피지컬 인공지능이 글로벌 기술 패권 경쟁의 핵심 키워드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현실 세계에서 직접 판단하고 행동하는 단계로 진화하면서 산업 패러다임 자체를 바꾸는 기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이미 속도를 내는 가운데 한국 역시 뒤처질 수 없다는 위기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내 증시에서도 피지컬 AI에 대한 기대감은 즉각 반영되고 있습니다. 현대차 주가는 CES에서 공개된 피지컬 AI 비전 이후 단기간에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자율주행과 휴머노이드 로봇을 결합한 미래 전략이 투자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는 평가입니다. 피지컬 AI가 더 이상 개념이 아닌 실질적인 성장 동력으로 인식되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읽힙니다. 피지컬 AI는 기존 자동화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현실 환경을 인식하고 학습해 스스로 판단하며 움직일 수 있는 것이 핵심입니다. 현실 환경을 인식하고 학습해 스스로 판단하며 움직일 수 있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율주행차와 휴머노이드 로봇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제조 현장에서는 비정형 작업까지 수행할 수 있고 의료와 돌봄, 고위험 작업 현장에도 투입될 수 있습니다. 고령화와 노동력 부족이 심화되는 상황에서 산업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글로벌 주도권은 현재 미국과 중국이 쥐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한 미국 진영은 반도체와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장악하며 피지컬 AI 확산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중국 역시 정부 지원을 등에 업고 대규모 양산 체제를 빠르게 구축하며 가격 경쟁력까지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미 휴머노이드 출하량에서도 중국 기업들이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본격적인 추격전에 나섰습니다. 현대차를 비롯해 삼성전자, 네이버 등 대기업들이 피지컬 AI를 차세대 국가 경쟁력으로 삼고 개발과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다만 전문가들은 기술 자립과 범부처 차원의 전략 정비 없이는 격차를 좁히기 어렵다고 지적합니다. 피지컬 AI가 미래 산업의 승부처로 떠오른 만큼 선택과 집중을 통한 국가 차원의 대응이 절실한 시점입니다.